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이거 여러분들 혹시 무슨 라벨인 줄 아세요? 이게 아마 전문 쪽에 있는 분 아니시면 이 비디오 그냥 보시지 마시고요. 그 랜 공사 하시는 분들, 케이블, 유티피 케이블 보시면 이게 카테고리 오거든요. 카테고, 카테고리 오나 카테고리 육에서 여러분, 여러분들 랜 공사 하실 때 이 wrapping 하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만 보세요. 자, 보시면 제가 뭐 덕지덕지 많이 붙여놨죠. 여기도 보실래요? 이렇게? 이게 랜 케이블이죠. 이 카테고리 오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 뭐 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보세요. 제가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께 금방 제가 출력한 거거든요. 아까 제가 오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이 랜 케이블 라벨이라고 보통 우리가 예, 많이 얘기를 하죠. 이렇게 떼어내요. 그쵸? 떼어낸 다음에 보통 여러분들이 이거 할 때 열수축도 사용하시지만 열수축이 중간에 있으면 불편해요. 근데 보세요. 여기에다가 카테고리 육, 오라고 그랬죠. 이 붙이신 다음에 이게 self laminating 또는 뭐 wrap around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요 투명한 라벨 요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쵸? 그러면 이거 자체도 지워지지 않는데 투명으로 이렇게까지 라벨로 감싸주기까지 하니까 내구성이 아주 좋죠. 그래서 표시가 확실히 알 수 있죠. 이게 봐도 랩어라운드 라벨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출력하느냐. 여러분들이 이게 만약에 작업장에서 몇 개 안 될 때는 여러분들 저희가 엡슨 브라더 대리점이거든요. 전문점. 요거 제가 어 옆에다 그림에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이게 아니고 만약에 대량으로 뽑으셔야 된다. 그랬을 때 제가 어떻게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저희가 고덱스라는 라벨 프린터기예요. 그리고 여기는 고덱스에 찍는 바로 이 랩어라운드 라벨에 롤 라벨이 이렇게 감겨져 있어요. 그럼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 쉽게 보시라고 몇 장을 출력을 해드릴 거냐면 한 여덟 장 정도, 여덟 장 정도 출력을 해볼게요. 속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인쇄를 눌렀어요. 이 지금 속도 나오는 거 보시죠? 어떠세요? 엄청 빠르죠? 그래서 여러분들 대량으로 labeling을 하실 때 케이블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엑셀로 불러갖고 와서 이 숫자들의 그 조합들을 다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열, 뭐 계속 숫자가 바뀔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엑셀로 불러갖고 와서 아주 쉽게 가능해요. 이걸 가능케 해주는 게 뭐냐면 고덱스 그 고, 그 고라벨이라고요. 저희가 고, 고덱스 대리점이에요. 전문점인데 사시면 프로그램도 같이 공짜로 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라벨 사이즈만 맞추시면 숫자 입력하시고 엑셀로 불러갖고 오시면 데이터가 틀린 게 백 개, 천 개, 만 개가 있어도 엑셀로 다 이렇게 연동을 시키면 되거든요. 연동시켜서 다 출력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저희가 그 비디오를 찍었고요. 제 엑셀 연동하는 거는 지금 한번 보세요. 제가 피씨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고덱스란 라벨을 프로그램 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지금 wrap around가 사십 밀리미터에 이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제일 처음에 할 게 뭐냐면 라벨 설, 설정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제가 얼마에 사십에 이십오라고 그랬죠? 요렇게 라벨 사이즈를 설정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연속 용지로 이렇게 저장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사십에 이십오라는 여기 편집할 수 있는 요런 창이 떠요. 그럼 준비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뭐 하셔야 돼요? 글씨를 입력을 해야 되죠. 글씨는 테-, 프린터 텍스트가 아니라 항상 윈도우 텍스트예요. 명심하세요. 윈도우 텍스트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찍으시면 글씨가 나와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장, 두 장 할 때는 그냥 치면 돼요. 예를 들어 제가 A 뭐 사오칠팔오에이 이렇게 치고 각도는 뭐 구십 도로 안 해도 되죠. 그냥 이렇게 냅두세요. 영 도로. 그렇게 하면 뭐 글꼴 뭐 예를 들어서 아리알 일반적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라벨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이거 우선 지울게요. 아, 여기에서 구십 도로 이제 비틀어 줘야 돼요. 그러면 라벨이 세로로 서야 출력을 할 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십이 폰트예요. 글씨체가, 글씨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폰트에 십이 폰트였어요. 자, 근데 지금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할 게 뭐냐면, 저희는 하나가 하는 게 아니라 엑셀 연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우선 지우고 엑셀 연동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똑같아요. 글씨를 입력하기 때문에 윈도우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윈도우 텍스트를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나오죠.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구십 도로 꺾어줘야 돼요. 왜냐면 라벨이 출력을 할 때 이렇게 세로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라벨만 출력하는 것이, 우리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엑셀하고 연동을 해야 되죠. 그렇죠? 엑셀하고 연동할 때 뭐예요? 데이, 위 상단에 보시면 데이터베이스 선택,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어, 쭉 뜨죠. 그럼 우리는 어디에요? 엑셀로. 엑셀 찾아보기. 제가 바탕화면에서 이미 저장을 하나 해놓은 게 있어요. 어, 바탕화면에서 제가 이렇게 케이블이라고 적어놓은 거 있어요. 엑셀 연동하고 그리고 확인. 그러면 케이블 코드 일, 케이블 코드 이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어, 다시 한번 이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데이터 원본에 들어가세요. 데이터 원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죠. 데이터베이스를 찾으셔야 돼요. 필드 삽입. 난 뭘 넣을 거냐? 이렇게 있죠. 케이블 코드, 케이블 코드 일 이렇게 있죠. 우선 저는 케이블 코드만 넣을게요. 확인. 이렇게 해서 확인. 아, 아까 고덱스 거는 여러분들이 우선 제가 다시 하면 고덱스는 완전, 고덱스 라벨은 초기에 그냥 저희가 적어 놓으니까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그럼 이런 이렇게 함수가 하나가 들어가요. 그렇죠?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한번 봐, 봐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데이터베이스가 연결이 되면 여러분들 여기에 아까 엑셀로 했던 보실래요? 요 케이블 코드에 관련된 것들. 그럼 케이블 코드가 뭐냐? 제가 아까 엑셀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잠시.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케이블 코드 이렇게 쭉 해놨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요 엑셀 값들 있죠. 요 숫자 값들이 이 고덱스를 보시면 이미 여기는 다 연동이 돼 있는 거예요. 이 값에는. 요게 지금 보이시죠? 이 함수 값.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인을 제가 눌렀기 때문에 이 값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미 확인. 그럼 출력을 하면 요 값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난 똑같은 데이터 열 장씩 출력을 하겠다. 그러면 프린터 설정을 들어가셔가지고 보실래요? 몇 장 출력할 건가 보세요. 프린터 설정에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죠. 그렇죠? 아까 라벨 설정 크기였죠. 그리고 용지는 이건 연속 용지로 하셔야 돼요. 저장. 근데 프린터 설정을 봐야죠. 몇 장을 출력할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다 엑셀 값이 연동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인쇄를 누르면 이 모든 값이 몇 장? 한 장씩 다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재밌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뭐 숫자를 늘리면 되죠. 네 장, 다섯 장이다 그러면 네 세트, 다섯 세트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그냥 인쇄하셔도 되고 아니면 프린터 설정에서 지금 아까 장수가 몇 장이라 했어요. 저희가 프린터 설정에서 뭐 한 장이었죠. 열 장을 한번 확인 누르면 열 장에 열 세트. 아까 제가 엑셀에 보여드렸던 요 케이블 코드 요게 해당되는 요 친구들이 열 장이 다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한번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보셨죠? 엑셀 연동하는 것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자신있게 여러분 케이블 라벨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케이블 라벨들 이렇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이시죠? 다 출력해서 붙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쉽게 쉽게 이렇게 출력해서 또 여러분들이 작업 나가실 때 많이 출력하시고 다 나갈 수 있어요. 한글도 가능하죠. 이렇게 뭐 김 과장 보이시죠? 또 이렇게 최상무, 뭐 박대리, 뭐 숫자까지 다 집어넣을 수 있죠. 이렇게 전 숫자로 넣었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